예, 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푸른입니다. 푸른을 프레지던트 2년차입니다. 2년차에 일단 1년차를 갖다가 키워갖고 두 가지로 남기고 옆으로 벌린 다음에 거기서 다지주 형식으로 해갖고 한다고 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재식 거리가 2m 40입니다. 이 하우스 골조가 하나에 60cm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 그 네 구간마다 한 나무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2m 40입니다. 2m 40인데 다지주로 할 경우 이 가지를 30cm 간격으로 배치를 합니다. 옆으로. 그러면은 2m 40을 30cm로 나누면은 이 나무는 8개의 가지를 키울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정리하기 전에 저번에 1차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그때 여유있게 놔둔 가지를 갖다가 오늘 이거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해서 그 덕에다가 덕시설에다가 눕히는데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기는 있어 보입니다. 기존 이 채소 하우스를 이용하다 보니까 하우스 높이가 낮아서 이거 사면으로 하는 이 파이프 자체를 갖다가 주로 권하는 거는 45도 이상, 45도, 50도 그 사이를 권하는데 저는 이걸로 봤을 때는 45도가 안 됩니다. 이 각도를 봐갖고는 한 40도, 40도 미만일 것 같은데, 이래 되면은 이 수형을 잡았을 때 이 가지를 이렇게 눕혔을 때 이 상부에서 도장지 발생이 많다고들 합니다. 어쨌든 간에 이제 저는 있는 시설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 절반은 이 유인을 해갖고 찝었습니다. 포도 순집기로 이렇게 다 찝었습니다. 그래서 작업 후의 모습이 이래 되어 있습니다. 쫙 붙였는데 여기서 또 시간이 지나면 위로 도장지가 이제 눕혔기 때문에 도장지가 아마 많이 돌출될 걸로 생각됩니다. 위에서 본 모습이고 아래서 이게 프레지던트 품종이고, 수세가 좋은 거는 그 올려놓는 가지에서 다시 엽순이 자라갖고 그걸 옆으로 이렇게 다 밑으로 순집기로 내렸습니다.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되면은 내내 이제 여기가 열매가 달릴 것으로 합니다. 그리고 이 맨 가의 한쪽은 이제 슈가 품종으로, 슈가는 크기가 30g 정도 내외, 알이 좀 작은 초기에 들어있는 품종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분수로, 프레지던트는 무게가 한 80g 정도는 여유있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80g 대 30g. 주로 이제 프레지던트를 목적으로 하지만은 수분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수분수가 심어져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푸른 다지주 수형 잡으면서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